최근 북부 뉴저지 지역의 수돗물에서 납성분이 검출되면서 뉴저지 주정부가 수도 정화시설 확충을 위해 추가 예산을 투입하기로 했습니다. 뉴욕 김일강 기자입니다.
최근 북부 뉴저지 공립학교에서 수돗물 납중독 위험이 불거진 가운데 주 전역이 납중독 위험에 노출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당국은 뉴저지주 전체 수도시설을 검사하고 정화시설을 확충할 계획입니다. 당국은 중산층과 저소득층을 우선으로 수도관 교체와 정화시설 확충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고가의 교체 비용이 들기 때문에 많은 가정에서 납성분 수도관 교체를 꺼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를 위해 주의회는 모두 이천만 달러의 추가 예산을 편성키로 합의했습니다.
And I think we gotta be really cautious about deciding whether or not we want the state to take over this, this responsibility. There's four thousand schools in the state of New Jersey.
한편 문제가 처음 불거진 북부 뉴저지의 에섹스 카운티의 경우 전체 학생 삼만 천구백팔십일 명 가운데 천육백이 명이 납중독으로 밝혀져 납중독 비율이 가장 높은 지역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한인 밀집 지역인 버겐 카운티의 경우도 납중독 아동이 일 점 팔 퍼센트로 나왔습니다. 뉴저지주에서 납중독률이 가장 높은 지역은 남부 뉴저지의 살렘 카운티로 십일 점 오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KBS News 김일강입니다.